안녕하세요. 매매 잘 하셨나요? 오늘 전반적으로 시장이 괜찮았고 요즘 핫한 인공지능 관련주들이 많이 오르기는 했지만 다른 업종들도 골고루 올라서 더 재미있는 시장이었던 것 같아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잘 해놓으시면 마법 같은 행운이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저는 오늘 단타는 세 종목 매매 대응을 했는데요. 이 중에서 인텔리안테크만 소개해 드릴게요. 이 회사는 해상 위성통신 그리고 저궤도 위성통신 안테나를 만드는 회사로 영국의 원웹이라는 회사의 파트너사죠. 그리고 최근에 위성통신 서비스 미국의 스타링크와 영국의 원웹이 국내에 들어온다는 소식이 나오면서 이렇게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그런데 이 종목은 제가 멤버십 가족분들께 어제도 소개해드렸지만 전 매일 다양한 종목을 분석하기 때문에 1월 달에 여기서부터 그런 이슈가 있을 수 있다고 미리 소개해드린 종목이에요. 그래서 저도 최근에 자주 매매를 했는데요. 우선 일봉으로 매매 내역을 보시면 아무래도 이슈가 있어서 최근에 이렇게 매매를 많이 하고 오늘도 제가 매매 대응을 했는데요. 분봉으로 매매 내역을 보시면 아침에 2.91% 갭을 띄우길래 그냥 지켜봤고요. 그리고 올라갔다가 살짝 내려오길래 일단 일봉에서 5일선을 딛는 자리가 대략 74,000원 정도라서 일단 200주 매수대기를 걸어놓고 조금 더 내려와서 어제 종가까지 오면 100주 정도를 추가 매수하려고 했는데 그냥 이 위에 걸어놓은 것만 체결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밑으로 더 내려오지 않고 쭉 올라가서 흔드는 것도 없이 그냥 이렇게 쭉 횡보하다가 여기서 7.06% 찍고 살짝 내려오길래 여기서 일단 30%만 먼저 매도하고 나머지는 아직 가지고 있어요. 종가는 6.09%로 마감했죠. 내일은 어떻게 움직일지 궁금하네요. 그 다음 오늘 시장 특징주 좀 보겠습니다. 먼저 스튜디오 미르인데요. 애니메이션 제작회사로 저의 일대기를 다룬 넷플릭스 애니메이션 외모 지상주의를 비롯해서 코라의 전설, 도타 용의 피, 위쳐 늑대의 악몽 등을 제작했죠. 오늘 코스닥에 신규 상장했는데요. 바로 이렇게 따상에 성공하면서 화려하게 데뷔했죠.
올해 들어 미래 반도체, 오브젠에 이은 세 번째 따상 종목이 되었는데요. 기관 투자자 대상 수요 예측 경쟁률만 1700대 1이었고 일반 투자자 공모 청약에서는 경쟁률 1592대 1을 기록하면서 IPO 과정에서 시장에 큰 관심을 받았었는데 오늘 따상으로 그 인기를 증명했죠. 거래대금은 267억 정도로 그렇게 크진 않았지만 공모가가 19,500원이었으니까 상장 첫날 공모가 대비 수익률이 160%가 됐네요. 분봉도 잠깐 보시면 이렇게 한 번에 쫙 올렸죠. 진정한 장대 양봉이 무엇인지 제대로 보여줬죠. 화려하게 데뷔한 만큼 앞으로 어떻게 움직일지 지켜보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 유엔젤 좀 보겠습니다. AI를 활용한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업으로 대표적인 AI 챗봇 관련주죠. 오늘 구글이 챗GPT에 맞설 인공지능 챗봇인 바드 출시를 공식화했다는 소식에 이렇게 상한가에 갔는데요. 구글의 모회사인 알파벳의 순다르 피차이 CEO는 회사 공식 블로그를 통해서 새로운 대화형 AI 서비스 바드가 신뢰할 만한 테스터들에게 개방될 것이라며 일반인들을 위한 서비스도 준비하고 있다고 밝혔는데요. 구글이 AI 챗봇을 출시할 거라고 공식 발표한 것은 이번이 처음이라고 하죠. 유엔젤의 AI 통화 연동 솔루션은 이동 통신망을 이용해서 이용자와 AI 간의 1대1 혹은 1대 다 통화가 가능한 서비스로 전화 예약 서비스, 통화 중 통역 서비스 등으로 활용되고 있죠. 일봉을 보시면 지난달 26일에 이 회사의 AI 통화 연동 솔루션이 구글과 아마존의 AI 솔루션 플랫폼과 연동된다고 공시하면서 이렇게 급등한 이후에 내려오지 않고 공중고개를 하듯 위에서 놀다가 오늘 반가운 소식으로 다시 상한가를 보내면서 급등을 이어갔는데요. 거래대금은 610억 정도 나왔고 분봉을 보시면 아침에 4% 정도 갭상승으로 시작해서 올라갔다가 살짝 내려왔다가 그대로 다시 치고 올려서 9시 반에 바로 상한가에 말아 올렸죠. 인공지능 챗봇에 경쟁자들이 많이 생겨나면서 또다시 시장에서 불을 지피는 모습인데요. 앞으로 어떻게 움직일지 지켜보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 린드먼 아시아 좀 보겠습니다. 국내와 중국의 중소기업에 투자하는 벤처기업 투자사인데요. AI 기업인 페르소나 AI에 투자 중이라는 사실이 부각되면서 오늘 이렇게 상한가에 갔죠.
페르소나 AI는 AI 챗봇 관련 국내 토종 기업으로 자체 AI 엔진인 아리엘을 개발했는데요. 이 엔진은 bot to bot 형태의 대화를 통해서 데이터를 생성함으로써 약 10만 건 이상의 학습 데이터를 5분 안에 즉시 만들어낸다고 하죠. 현재 페르소나 AI는 클라우드 기반 인공지능 컨택 센터를 국내 최초로 운영하고 있고 챗GPT와 같이 한국어 챗봇을 클라우드 기반으로 3분 안에 생성 가능하다고 하네요. 일봉을 보시면 지난 8월부터 이렇게 쭉 흘러내리다가 중간중간 이렇게 한 번씩 시세를 주기는 했는데 대부분 윗꼬리를 많이 달았는데 오늘은 좋은 소식으로 윗꼬리 없이 깔끔하게 상한가를 보내면서 바닥에서 들어 올렸죠. 거래대금은 100억 조금 넘게 나왔고 분봉을 보시면 아침 10시 반까지는 존재감 없이 조용히 있다가 갑자기 들어 올려서 11시 전에 이렇게 강력하게 상한가에 말아 올렸는데요. 앞으로 또 어떻게 움직일지 지켜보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 MDS테크 좀 보겠습니다. 국내 1위 embedded 솔루션 전문 기업으로 최근에 IoT, 빅데이터, 클라우드 등 융합 솔루션 쪽으로 영역을 확대하고 있죠. 이 종목도 오늘 구글의 인공지능 챗봇 바드 출시 공식화 소식에 이렇게 상한가에 갔는데요. 인공지능 서비스가 확대되면 그에 따른 그래픽 처리 장치, 즉 GPU도 확대되어야 하는데 그 GPU를 만드는 엔비디아의 국내 공식 파트너사죠. 일봉을 보시면 지난달에 무상증자 권리락 효과로 이렇게 급등을 한 이후에 다시 제자리로 돌아와서 바닥을 다지고 며칠 동안 이렇게 조금씩 오르다가 오늘 좋은 소식으로 상한가를 보내면서 모든 이평선들을 뚫고 솟아 올랐는데요. 거래대금은 3,200억 넘게 터지면서 시장의 주목을 받았고 분봉을 보시면 아침에 거의 보합에서 시작해서 그대로 16% 이상 올려서 쭉 이렇게 횡보하다가 오후 2시 넘어서 다시 본격적으로 들어 올리면서 장 막판에 상한가에 말아 올렸죠. 앞으로 또 어떻게 움직일지 지켜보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 우리 시장 좀 잠깐 보겠습니다. 미 연준에 대한 긴축 공포가 커지면서 미 증시가 모두 하락 마감해서 살짝 걱정을 했는데 우리 시장은 생각보다 괜찮았죠. 코스피는 외국인과 기관의 동반 매도세에도 개인들이 물량을 받아내면서 2451포인트로 마감했고 코스닥은 반대로 외국인과 기관의 동반 매수세에 어제의 낙폭을 완전히 만회하면서 772포인트로 마감했죠.
오늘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주식 투자를 할 때는 항상 먼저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관련된 종목들을 미리 분석해 놓고 그런 상황이 올 때 어떻게 할 건지 매매 시나리오를 미리 짜두어야 수익을 내기가 편해요. 그런 준비 없이 당일 급등주 쫓아다니면 하루는 수익 내고 다음 날은 까먹고 또 하루는 수익 내고 또 며칠은 까먹고 이런 게 반복되면서 안정적인 멘탈을 유지하기가 어려워요. 제가 그런 걸 어떻게 잘 아냐고요? 저도 예전에 늘 그랬거든요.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주식 투자를 안정적으로 잘하기 위해서 미리미리 종목을 공부해 두실 분들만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